버튜버의 이름. 유명한 버튜버들의 이름을 확인해보면 한국에서 활동하는 한국인 버추얼 유튜버가 일본 이름으로 활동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일본어를 못하더라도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 이름은 중요합니다. 버튜버로 활동하면서 계속 불릴 명칭이니까요. 자, 모델링을 살펴봅시다. 오호라, 대부분이 live 투디네요. 물론 쓰리디 중에 찾아보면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힌트가 있습니다. 마케팅 용어 중에 target audience라는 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타겟 시청자층이죠. live 투디 버튜버가 일반적으로 노리는 시청자층은 어디일까요? 오타쿠입니다. live 투디 버튜버를 좋아하는 시청자층은 한국 버튜버가 일본식 이름을 가지고 있어도 그러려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자면 내가 보는 버튜버들이 원래부터 그냥 일본식 이름을 갖고 있었으니까 강제로 적응을 해버린 걸 수도 있습니다. 한국식 이름을 쓸 수는 있겠지만 타겟 시청자층으로 오타쿠를 노리는 컨텐츠를 진행하기 때문에 일본식 이름을 쓰는 경향도 있습니다. 오타쿠 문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노리려면 오타쿠가 돼야죠. 애매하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노이즈 마케팅입니다. 여러분 중 일부가 이름이 왜 일본어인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일차적인 목표 달성입니다. 일단 질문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관심을 끌었다는 증거거든요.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생방송에 들어가야겠죠. 아니면 유튜브 영상을 클릭을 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키보드에 굳이 타이핑을 해서 댓글을 쓰는 수고를 들여야 합니다. 방송인 입장에서는 대답을 하면서 유튜브 영상 하나를 뽑아낼 수 있으므로 굉장히 가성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세 번째, 한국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버튜버의 원조는 일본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서 활동하건 일본식 이름을 가진 버튜버가 한두 명씩은 꼭 끼어 있습니다. 홀로라이브 잉글리시의 타카나시 키아라나 나나시 무메이, 아니면 에이아이 버튜버 중에 뉴로 사마, 그리고 니지산지 잉글리시의 복스 아쿠마처럼 버튜버의 이름은 일본식으로 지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건 마치 그런 거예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한식이지만 서양에서 온 치즈로 만들었기 때문에 콘치즈라고 부르는 거랑 비슷합니다. 옥수수 치즈라고 안 하고 콘치즈라고 하지만 한식이잖아요. 네 번째, 버튜버의 컨셉과 연관이 있습니다. 버튜버는 각 버튜버마다 컨셉이 있고 그 컨셉에 맞추어 디자인되어 있죠. 그 컨셉의 의미를 갖고 있는 이름도 붙여주면서 뭔가 있어 보이는 이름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만든 버튜버 중에 코와가리 리유라는 분이 있습니다. 의미로만 따져봤을 때 겁쟁이 용이라는 뜻이죠. 겁쟁이 용을 한국어로 이름을 지으면 어떻게 귀엽고 이 느낌을 좀 저는 조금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의미를 갖는 이름을 새로 짓는다고 해도 뭔가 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고민을 조금 더 오래 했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은 원래 버튜버가 들어오기 전에 인터넷 방송이 발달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의 버추얼 유튜버는 이름이라기보다는 버튜버의 활동명으로서 기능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머의 활동명은 국적을 떠나서 되게 신기한 느낌의 활동명도 많잖아요. 그중 일부일 뿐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 활동명 같은 경우는 일종의 브랜드와 같습니다. 시청자들이 쉽게 기억하고 그 캐릭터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일본어식 이름이 정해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전부 정답은 아닙니다. 단순히 이루스 V 저 개인의 의견일 뿐인 거죠. 그래도 해당 이유들을 들어보셨을 때 그럴듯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왜 일본식 이름을 갖고 있는지 궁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의 의견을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